정신과 질환일수록 과도한 약 사용보다는 원인에 따른 개인별 치료와 진료가 필요합니다. 진찰과 상담을 통하여 환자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줌으로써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한의학에서는 늘 마음을 다스려 몸을 바로 잡으려 하고 또 몸을 건강하게 하여 마음과 정신을 바로 세우려 노력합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강박장애 무엇이 문제일까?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박증이라는 단어는 일상 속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지나치게 꼼꼼한 사람을 두고 저 사람은 꼭 강박증이 있는 것 같아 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강박증은 정확히 어떤 질환일까요? 길게 설명하기보다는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A씨에게는 특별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신호등을 건널 때 횡단보도의 흰선을 밟지 않고 건너가려고 노력하는 것인데요. 하루라도 이 습관을 지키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처럼 불안합니다. 한편 학생 B씨에게도 A씨 못지않은 독특한 습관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상표의 시리얼로 아침 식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시간을 지키지 못하거나 해당 상표의 시리얼이 아닌 다른 음식을 먹게 되면 매우 불안합니다. A씨와 B씨의 증상은 모두 강박증의 전형적인 사례인데요. 위의 두 사례처럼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어떤 생각이나 장면이 지속적으로 떠올라 불안하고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 특정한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질환이 바로 강박증입니다. 강박증이란 일반적으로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을 특징으로 하는 불안장애입니다. 강박사고란 원치 않는 생각이나 이미지, 충동 등이 반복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을 말하며, 강박행동은 이러한 생각으로 인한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특정한 행동을 말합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강박사고를 스스로의 의지로 조절할 수 없다는 것이 강박증의 가장 큰 특징이며, 보통은 불안을 만들어내는 강박사고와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강박행동이 짝을 이루어 나타나지만 때로는 강박사고만이 존재하고 강박행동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남 압구정 지역에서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온 옛날한의원은 강박증뿐만 아니라 화병, 공황장애, 사회공포증, 수면장애, 조현병, 우울증, 조울증, 틱장애, ADHD 등을 폭넓게 진료해오고 있는 한방정신과 병원입니다. 옛날한의원 조홍건 원장은 강박증의 이해와 치료, 공황장애 한방으로 고친다, 스트레스병과 화병의 한방치료 등 각종 한방정신의학 저서를 저술하기도 한 만큼 정신과적 질환에 대해 풍부한 지식과 함께 다양한 임상경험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강박증에 대해 별다른 부작용 없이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귀비탕, 보혈안신탕, 강심단과 같은 약물이 오래전부터 처방되어 왔습니다. 옛날한의원 또한 진단 과정에서 치료에 이르기까지 포괄적이고도 종합적인 치료 방법을 제공하여 약물치료, 정신치료, 침구치료 등을 함께 병행하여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강박증 클리닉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옛날한의원 조홍건 원장은 정신치료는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하는 즉 이도치십육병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정변기법이나 오행의 상생상극 이론을 이용한 오지상승이치라는 여러가지 감정 간의 역동적인 관계에 입각한 정신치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병원들이 끊임없이 생겼다가 사라지는 강남 압구정 지역 주변에서 오랜 세월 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만큼 옛날한의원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믿고 찾을 수 있는 한방정신과 병원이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내 몸의 안성맞춤, 강박증 한방치료, 옛날한의원. 감사합니다.